여러분 안녕하세요, 훼사원입니다. 오늘은 제 트럭의 리어 램프를 엘이디로 바꿀 겁니다. 정확히는 리어 램프를 엘이디로 바꾸는 건 아니고, 이 엘이디는 저번에 엘이디로 원래 순정 리어 램프 이렇게 은색 테두리 있는 거에서 요 LED 검정 색깔 리어 램프로 교체는 했는데, 이 안에 보면은 요 순정 램프는 저 안에 들어가 있는 램프들이 전부 다 저렇게 전구로 되어 있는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는데, 요 LED 램프는 이런 부분 부분이 면발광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엘이디로 바뀌긴 했는데, 이 가운데 저 노란색하고 하얀색 전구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 안에 들어가 있는 저 두 가지는 여전히 저렇게 할로겐 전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깜빡이 그 방향지시등이랑 후진 넣을 때 들어오는 후진등인가 그럴 거예요, 요 두 개가. 그래서 오늘은 요거 두 개마저 전부 다 엘이디로 바꿔볼 겁니다. 근데 이게 엘이디가 원래는 엘이디로 저 전구를 바꾸면 그게 불법이거든요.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저런 전구를 뽑아서 아무 엘이디나 그냥 막 갖다 끼우는 거는 그거는 불법이고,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작년에 레이 작업할 때 그때 그 리어 램프의 방향지시등을 엘이디로 바꿨었는데, 거기 들어간 게 합법 인증 엘이디라고, 그 원래는 엘이디를 그냥 바꾸면 안 되고 그렇게 인증 받은 걸로 바꿔야 되는데, 그거를 엔바이어스라는 그 회사에서 보내주신 크리스탈 엘이디라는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제 트럭에 설치를 하라고 방향지시등이랑 아까 보여드린 후진등, 브레이크 밟으면 들어오는 정지등 그런 것도 뭐가 새로 나왔대요. 그래서 오, 이거 봐, 이렇게 친절하게 막 이렇게 프린트까지 해갖고 붙여갖고 보내주셨는데, 오늘은 요거를 사용해서 아까 보여드린 그 전구들을 전부 다 엘이디로 바꿀 겁니다. 일단 한번 까볼게요. 뭐가 엄청 많어. <laughs> 이거 봐, 뭐가 엄청 많죠? 요게 방향지시등, 그 깜빡이 나오면 들어오는 노란색 등, 전에 레이에도 달았던 방향지시등이고, 저는 요게 되게 신기했던 게, 요거는 저번에 방향지시등은 달아봤으니까 있는 걸 알았는데 후진등이랑 정지등이 엘이디로 나왔더라고요. 요게 작년 십일월인가 십이월인가 그때 인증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완전 새 거인 거지. 요거는 이제 그 후진 나오면 뒤에 이렇게 등 들어오는, 리어 램프에 들어오는 후진등이고, 요게 또 되게 신기한 게 색깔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베이직 레드랑 슈퍼 레드, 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 생긴 거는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이게 색깔이 다르대요. 둘 다 빨간색은 빨간색인데 아무튼 뭐가 좀 다르대요. 요거는 이따가 봐보고, 일단은 리어 램프를 저거를 뜯어가지고 이 전구를 하나씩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됐다. 이거 봐, 뜯었습니다. 이제 좀 닦아야겠다. <laughs> 너무 더럽다 인간적으로. 어, 이거 새거 같은데? <laughs> 이거 봐, 엄청 번쩍번쩍. 좋아, 일단은 여기서 이제 방향지시등부터 한번, 여기서 보면 왼쪽이 노란색 방향지시등이니까 맞죠? 어, 이렇게 뒤에서 돌려보면 요게 방향지시등일 거야. 어. 오, 이거 봐. 오, 맞네 맞네. 노란색 전구, 얘를 이렇게 돌려서, 오, 얘는 이렇게 빼고 여기다 엘이디 전구를 그냥 이렇게 꽂아주면 되는데, 이게 보니까 이 전구 규격이 요게 차종마다 제조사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여기 뒤에 이렇게 꽂히는 이 돌기 같은 요런 모양에 따라 다르고, 뭐 이, 이, 이 전구 모양에도 따라도 또 다르고, 아무튼 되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 제 차는, 제 차는 요겁니다. 요렇게 전구 모양으로 생-, 똑같이 생겼는데 얘는 요 안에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 대부분의 차량들이 요런 모양을 쓴대요. 요게 에스 이십오라고, 음, 이 밑에 있는 게 이제 요런 돌기나 이런 모양에 따른 규격이고, 저 싱글 비에이유 백십오 에스 저게 이제 제 차의 규격이고, 대부분 요렇게 전구 모양으로 생긴 걸 쓰는데 가끔 이제 쉐보레 차나 르노 일부 차량들은 요렇게 생긴 걸 또 쓴다더라고요. 이게 티 이십이라고, 이건 약간 실내등처럼 저 밑에가 납작하게 저렇게 생겼는데, 저번에 레이 작업하고 올린 영상 보니까 그런 의견들이 좀 있으셨거든요. 그때도 쉐보레나 뭐 이런 모양이 다른 거는 이런 전구 모양을 낄 수가 없다고. 요것도 이번에 새로 인증받아갖고 나온 거래요. 아무튼 제 차는 요런 호박등 모양이니까 요걸로 한번 껴보겠습니다. 오, 오, 요렇게 요거를 까면 요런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요거는 잘 갖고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이거 등록증에다가 붙여야 되거든요. 요 전구를 그대로 아까 뺀 자리에 그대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꽂으면 됩니다. 여기다 이렇게 꽂고서 옆, 오, 이렇게 꽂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꽂으면은 옆, 오, 좋아. 이러면 끝나요. 근데 이게 저번에 레이 할 때 보니까 이게 원래 할로겐이었는데 엘이디로 바꾸면 부하 매칭이라고 뭔가 이렇게 전선에다 달아줘야 되는 게 있는데, 왠지 얘는 엘이디 램프였으니까는 안 바꿔도 되지 않을까? 일단 이 상태로 한번 꽂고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부하 매칭 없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놓고 한번 틀어보자. 한번 틀어볼게요.
어때? 어때 어때? 오! 어, 확실히 다르다. 이거 봐. 저번에 레이 작업하고 나서도 느꼈던 건데, 이 기존 할로겐 전구는 이 전구가 번쩍번쩍 하면서 이 옆에 부분이 약간 반사가 돼가지고 밝혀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 엘이디는 면 자체가 이렇게 빡빡빡 켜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약간 면발광의 그런 느낌이 있어. 한 번에 딱딱딱. 잠깐만, 근데 뭔가 이 부하 매칭 저거를 안 달아도 되나 본데? 이 상태로 걸어도, 원래 저 부하 매칭을 안 걸면 여기에 그 경고등 같은 게 뜬다고 하거든요, 계기판에. 근데 괜찮아. 이거 봐. 원래 요런, 저번에 레이 작업할 때는 요런 걸 달았었거든요. 전선 사이에 요거를 달아서 이걸 안 달면 뭔가 그 경고등 같은 게 뜬다고 했는데 이건 안 달아도 되나 봐. 좋아. 그러면 방향지시등을 일단 오른쪽도 마저 바꾸자. 오, 다 긁혔어.
You know that you got it, no doubt about it. They keep coming back, coming back for you.
와.
You're so hypnotic, no one can top it.
오! 좋아! 이거 봐, 이제 타이밍이 이렇게 딱딱딱 맞습니다. 얘도 이제 이렇게 면이 뭔가 이렇게 딱딱딱 밝혀지는 것 같죠? 좋아! 이제 후진등을 한번, 요 이 가운데 남았던 두 개의 이 할로겐 전구 중에 방향지시등은 됐으니까 이제 저 후진등만 바꾸면 돼요. 후진등은 규격이 티 십오, 이게 아까 그 이 실내등처럼 이렇게 꽂는 모양으로 생긴 티 십오 후진등. 이, 이, 이것도 여기 있다. 이거 버리면 안 됩니다. 이건 나중에 한꺼번에 등록하고. 오, 이거 봐. 아, 이게 꽂는 부분만 이렇게 납작하고 이 끝에는 전구처럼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근데 얘는 부하 매칭 같은 거를 달 필요가 없나 보다. 박스에 이 아까 이 에스 이십오 얘는 부하 매칭을 달아야 된다고 써 있었는데 얘는 안 달아도 되나 봐요. 그러면 그대로 한번 또, 자, 아까 요쪽이 이쪽이 방향지시등이니까 이번에는 요쪽. 야, 오, 얘는 그냥 잡아 빼는 건가 봐. 오, 됐다. 이 끝에가 이렇게 납작한 모양인데 이제 요거를 그대로 엘이디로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쏙 꽂으면 됩니다. 이게 왠지 혹시 그 이 여기 그 커넥터에 보면은 이렇게 하얀색 검정색이 있으니까 왠지 요게 마이너스 플러스 같은데, 그래서 혹시 요거를 꽂을 때 뭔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상관이 있지 않을까 해서 여쭤봤더니 요거는 그런 게 없대요. 극성이 없대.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고 그냥 무극성이라서 아무렇게나 그냥 꽂아도 된답니다. 어, 오, 됐다. 들어갔다. 좋아. 이제 그대로 또 됐다. 오, 이건 되게 기대된다. 이 후진등 엘이디는 처음 들어봐가지고 엄청 비싼 차고 좋은 차에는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리어 램프가 엘이디로 바뀌어도 대부분 후진등은 그냥 할로겐 등을 쓰잖아요. 근데 뭔가 이게 엘이디라 그러니까 되게 궁금하더라고. 어떤 밝기가 나올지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어, 오! 우와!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건 완전 그냥 차원이 다른데? 아니 이게 지금 여러분들 이게 영상으로 지금 얼마나 체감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이제 기존 그 후진등, 예, 요 정도 약간 그 안에서 이렇게 전구에서 나오는 요러한 밝기인데 이게 그냥 광량이 아예 차원이 달라. 야, 이게 이러면은 이게 이제 그 후진등의 역할이 뒤에 후진을 넣으면 나 후진해요 알려주는 역할도 있지만 뭔가 이제 그 아예 빛이 없는 깜깜한 환경에서 뒤를 약간 이렇게 밝혀주는 효과도 있잖아요. 근데 완전 이 그 밝기 자체도 얘는 좀 이렇게 약간 어 간접등의 그런 느낌이라면 얘는 완전 후라시 빡 켜주는 그런 <laughs> 느낌이어서 야, 그 시인성도 완전히 다르겠다. 엄청 잘 보이네. 야, 이건 완전 신세계인데? <laughs> 야, 이... 잠깐만, 이거는 양쪽 둘 다 갈고 이렇게 후진 넣고서 깜깜한 환경에서 그러고 한번 봐보자. 이게 양쪽 다 엘이디면은 오, 한번 해보자. 깜깜한 환경에서 딱 후진을 넣었을 때 얼마나 밝아지는지. 잠깐 닫아놓고 이대로 한번 켜볼게요. 해보자. 우와! <laughs> 우와, 잠깐. <laughs> 야, 잠깐만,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봐. <laughs> 아니 무슨 진짜 약간 전등 그 전구 켜놓은 것 같이 엄청 밝아져요, 시야가. 아니 이게 우리 가끔 이제 운전하다 보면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렇게 가로등 하나 없이 완전히 칠흑같이 어두운 그런 환경에서 이제 후진을 딱 넣었을 때 그 기존의 순정 후진등만으로는 그렇게 사실 다 안 보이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후진을 넣으면 이거 봐. <laughs> 야, 이거 진짜 놀랍다. 와, 무슨, 야, 이 무슨 손전등을 하나 이렇게 비춰놓는 그런 것 같아. 이 후방 카메라도 이거 봐, 완전 환해요. 다 보여. 야, 장난 아니네. 좋아, 이제 제 트럭의 리어 램프는 전부 다 이제 엘이디가 되었습니다. 할로겐 전구가 이제 하나도 안 남았어요. 근데 저는 보내주신 것 중에 이 정지등이 되게 궁금했거든요. 요 브레이크 등이 이게 색깔이 이게 같은 빨간색인데 뭐가 좀 다르대요. 요 이게 베이직 레드가 있고 슈퍼 레드가 있는데 이 베이직 레드가 일반적인 차량용 그 정지등 빨간색 엘이디에 들어가는 이, 이 회사가 그 자동차 제조사에도 이런 엘이디를 납품을 해갖고 그런 색깔인데, 이 슈퍼 레드는 그것보다 좀 더 좋은 차 상위 뭐 그 약간 프리미엄 고급 차량에 들어가는 빨간색 엘이디는 약간 뭐가 좀 다르대. 약간 고급스러운 차별화된 그런 빨간색이 있다는데 그거를 요 슈퍼 레드라고 이걸로 표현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요걸 한번 넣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얼마 전에 저걸 리어 램프로 바꾸면서 이미 제 차는 브레이크 등이 저게 면발광 엘이디로 들어와가지고 그래도 궁금해서 일단 제가 보내달라고 <laughs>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 원래 리어 램프 이거는 지금 그냥 그 브레이크 등이 전구거든요. 이렇게 할로겐 등이 들어가 있는데 이걸로 한번 봐볼까? 색깔이 슈퍼 레드가 도대체 무슨 <laughs> 무슨 색깔인지. 이게 여기가 요거는 미등, 이게 방향지시등, 후진등, 요게 어 이게 저기다, 브레이크 등이다. 요거를 오, 이렇게 빼가지고 이거는 미등이랑 정지등을 같이 쓰더라고요. 여기다가 이제 베이직 레드부터 넣어가지고 색깔이 어떻게 바뀌나 한번 봐볼게요. 오, 좋아. 어, 호박등 같이 생겼다. 이렇게 걸쳐놓고 여기가 기존 그냥 원래 순정 상태의 그 정지등입니다. 왼쪽이 베이직 레드. 자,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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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아, 이게 확실히 광량은 아까 그 방향지시등처럼 얘는 뭔가 약간 더듬이 끝에서 살짝 이렇게 밝혀주는 그런 <laughs> 어, 그런 약간 초록불 같은 그런 느낌이라면 얘는 야, 이 광량은 진짜 확 다르네. 완전 면으로 이렇게 빡 밝혀주는 듯한 그 시인성은 훨씬 좋은데 색깔은 약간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왼쪽이 조금 더 진한 느낌인데 이거는 뭔가 색깔이 다르다기보다는 얘가 광량이 좀 더 세니까 그래서 조금 더 진해 보이는 듯한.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이렇게 기억을 해뒀다가 이번엔 오른쪽을 그 고급 슈퍼 꼈어 꼈어. 이제 왼쪽이 베이직, 오른쪽이 슈퍼. 어때 어때? 오! 아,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얼마나 뭔가 색깔의 차이가 체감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왼쪽은 그냥 기존 빨간색에서 좀 광량만 늘어난 듯한 그런 느낌이라면 오른쪽은 조금 더 약간 톤 다운된 듯한 검정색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와인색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아, 이래서 뭔가 그 고급 차량에 그 프리미엄 차량에 들어간다고 하는구나라는 게 약간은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러니까 뭔가 체감상 확 티가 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은은한 약간의 그런 차이가 있네, 이게 슈퍼가. 근데 이건 약간 어떤 색깔이 더 좋다 보다는 좀 차종마다 어울리는 게 좀 다를 것 같아요. 이 차는 조금 더 이게 더 어울리는 것 같고 오른쪽은 좀 약간 검정색 차에 좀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깔이고, 이거는 나중에 유용하게 써야 되니까 이렇게 잘 두고 일단은 기존 LED rear lamp로 다시 바꿔가지고 오겠습니다.
That style, that big smile, go child.
됐다. 마지막으로 한번 켜보자. 오! 이거 봐. 어, 근데 이게 약간 밝기도 밝긴데 저게 후진등이 약간 조금 더 하얀 색깔이 되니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차랑. 자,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는데 그 정말 중요한 게 남았어요. 이게 원래는 불법인데 요거는 인증 엘이디여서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원래는 이런 튜닝을 하면은 구조 변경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그거 대신에 약간 인증을 받아놓은 부품을 설치하는 그런 개념인데, 그 인증받은 부품으로 튜닝을 했다는 증거를 남겨놓기 위해서 얘를 이렇게 자동차 등록증에다가 붙여야 돼요. 아까 이 제품 안에 들어있던 이 스티커를 요 자동차 등록증에 뒤에 보면은 이렇게 튜닝사항이라는 이 항목이 있더라고요. 전에는 다른 데다 붙였는데 이게 인터넷 찾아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그냥 붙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요 스티커를 먼저 이렇게 붙이고, 요게 방향지시등 거 스티커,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그리고 후진등도 바꿨으니까 요거는 후진등용 스티커를 또 하나 이렇게 붙이고, 어, 이렇게 붙여놔야 이제 나중에 자동차 검사할 때 이제 통과도 되고 그 잡혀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이제 이렇게 자동차 등록증에 표시를 해놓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를 더 해야 되는데, 이 자동차 등록증에 붙이면 끝이 아니라 얘를 또 그 전산에 등록을 해줘야 돼요. 그래갖고 여기 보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찍으면은 이렇게 인증센터라고 등록할 수 있는 요 인터넷 사이트가 바로 이렇게 들어가지는데, 여기에 이제 인증번호가 뭐고 제조사가 어디고 뭐 이런 게 바로 이렇게 뜨고, 이게 이제 방금 제가 설치한 깜빡이 그거에 대한 정보거든요. 여기서 이제 본인 인증을 하면은 이렇게 인증을 하면 막 이렇게 막 조회 뭐 부품명 인증번호 막 등록번호 막 이렇게 공란이 나오는데, 부품명에다가 요거를 쓰고 크리스탈 LED 에스 이십오 인증번호는 이 붙여놓은 스티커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케이에이티엠 아래쪽에 조그맣게 튜닝용 led 광원하고 인증번호가 이렇게 써 있거든요. L 뭐 숫자만 이렇게 써 있는데 요거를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쓰고 자동차 등록번호 제 번호판 쓰면 되고, 장착일도 넣고, 여기서 이제 검색을 누르면 어 갑자기 기억났어. 검색 누르면 재미없어져. <laughs> 검색 누르면 다 없어지고 등록을 눌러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또 공란이 막 나오는데, 이제 튜닝 부품 요거는 이제 검색을 들어가서 제조사명 엔바이어스 검색. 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엔바이어스 제품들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처음에 넣었던 요 엘 일팔육공 팔오 엘지 요게 이제 깜빡이 에스 이십오 옐로우 피와이 이거 요거니까 요걸 이제 누르면 튜닝 부품은 채워졌고, 그 다음에 일련 번호 요렇게 스티커 아래에 있는 가 모시기 저걸 이제 찾아가지고 여기 붙어있는 요거를 그대로 쓰면 되고, 검색. 오, 등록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등록번호 검색. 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막 나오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저장을 딱 누르면 옆 등록하시겠습니까? 등록한 이력은 계속해서 관리됩니다. 이렇게 딱 누르면은 오오오 됐다 됐다. 정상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이 설치한 이 그림도 이렇게 부품 사진이 나오고, 이러면 모든 등록이 끝난 거예요. 요 자동차 등록증에도 붙였고 전산에도 등록했으니까 이제 그 범법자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일단 지금 깜빡이만 등록했으니까 요거 하나 더 해야 돼. 이 후진등 확인. 오, 됐다 됐다. 오, 오 됐어 됐어. 이것도 부품 사진이 이렇게 후진등 사진도 등록이 다 되었습니다. 근데 진짜 작년까지만 해도 이 깜빡이 방향지시등 하나만 엘이디가 있었는데 이제 막 일 년 불과 막 일 년, 이 년 사이에 뭐 정지등, 후진등 뭐 이런 건 막 색깔별로도 선택할 수 있고, 이게 우리나라 기업에서 이런 제품들이 made in Korea 이런 게 더 다양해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올해는 전조등 엘이디도 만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등화류 엘이디라 그러면 좀 중국산, 약간 갈수록 좀 어두워지고 좀 품질 안 좋고 그런 인식이 강했는데, 이거는 이제 제조사에도 들어가는 거라고 하니까 뭐 에이에스, 보험 뭐 이런 것도 다 되고 그러니까 이런 국내 기업에서 점점 다양한 튜닝 파츠들이 나와서 더 튜닝 시장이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뵈어요.
You know what you gotta do. Get wild. You ain't gotta play it cool. Get wild.
이거 봐, 시청자분들도 드리라고 막 여유분을 <laughs> 어 지금 이게 한 박스가 지금 거의 여유분이 있는데, 이거 제가 나중에 그 시방컨 상품으로 한번, 지금 타임라인이 안 맞아서 이미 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예, 한 번씩 하나씩 드려보겠습니다. 아무튼 요거 보내주신 엔바이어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정글시티, 정, 이 바뀌었대요, 이름이 정글시티로.